집편 2. 자, 마찬가지로 집을 짓고 있는데요. 방송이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말 한마디 해봐. 네. 이 맵이 재미없다면 안 보셔도 되고요. 그래도 꼭 참고 잘 보신다면 나중에는 재밌어질 거예요.
얘들아, 얘들아, 너네 춥다. 저쪽 방 가서 해. 왜 너 춥다 이 방.
네.
문 닫고, 문 닫고.
방송 찍어요.
응?
방송. 네, 프로그레서님.
왜요?
한마디 해주시죠. 프로그레서님의 말 잘 들으셨죠?
네.
이상하게 말하셨어요.
아닙니다. 이건 저만의 말이라고요.
맞습니다.
자, 라바엔더가 하는데요. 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일로 와봐.
시작합니다. 저는 일단 방어력이 있어서 방어력이 높아요. 방어력이. 뮤턴트 영혼 지금 자기의 영혼들을 끌어올고요.
감기가 걸려서 사촌동생도 같이 감기가 걸렸거든요.
얘는 영혼들을 방어력을
그래서 방송 중에 기침을 하더라도 좀 봐주십시오.
위더 소환 위더랑 영혼 소환 있고, 그리고 쟤는 장갑을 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잠시만요. 네. 자, 보자.
골드핸드는 죽이기 힘들 것 같네요.
여기 있다.
이거 어려운 거야?
또 죽었잖아.
안 어려워.
슝.
저 안에 돼지가 들어왔는데요.
나도
저놈의 돼지 좀
계속
나도 하고 싶어, 언니.
죽일게요.
하나만 그리고 얼음 지겠습니다.
나중에 하게 해줄게.
다가가지는 못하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이나요?
또 라바처럼 다가가지 못합니다.
네.
그러게. 이거 골드핸드가 질 것 같습니다. 어떡하죠?
목이 아파서 방송을 나중에 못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할 만큼은 해야죠.
이대로 골드핸드 지나요. 제가 물 입구는
나중에는 딴 걸로 방송 같은 것도 찍을 거예요.
물 있을 것 같아요.
마크 같은 거 말고 딴 걸로도 찍을 수도 있거든요.
폭탄을 주더라고요. 폭탄
근데 마크를 제일 많이 찍을 거니까 안 찍을 수도 있어요.
화면이 걸리면서 막 사망하더라고요. 계속 엄청 달라요.
그리고 저 얼굴도 공개했잖아요.
그냥 그거를 위해서 거기서
언니, 이거
어?
물고기
언니 거야?
어.
그림 실력
보시다시피 현진, 박현진 이건 별명이고요.
천천히
제 본명은 말해줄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근데 마크 이름은 뭐 나비고기죠.
알았어요.
원래는 올릴 때 뭐 그거 나비고기 아니면 피시버터, 버터피쉬라고 하고 싶었거든요.
검정할 거야. 나 빨강 할래, 빨강.
근데 피시버터가 됐어요. 그게 피시버터가 뭔 뜻이냐면 고기 버터예요.
뭔 소린데? 그런 계속 그거를
버터가 고기가 됐다는 뜻이죠.
계속 맞잖아요.
뭐 어쨌든 이건 만들고 있고요. 내 안에 몬스터 들어오면 바로 줄게. 일단 낯으로 좀 바꿀게요.
같이 보자, 같이 보자.
땅땅땅 와, 멈출 진영이 뱀같이 생긴
알았어. 이쪽 클릭해봐.
진영이
응. 이쪽을 클릭.
영원히 사망을 사망하고요.
설치됐지? 이게 설치하면 안 되고.
다시보다 바람이 불어오는 거.
네, 나중에는 이거 방을 두 개로 나눠가지고 뭐 침실이나 뭐 작업방 뭐 이런 걸로 나눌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뭐냐? 응.
네, 이제 천장만 만들면 끝이거든요.
뭐냐면 사과 뭐지?
천장은 몬스터들이 들어오면 다 줄게. 유리로 만들겠습니다.
응. 그러네요. 저는
이 맵을 즐기려면 마스터는 꼭 있어야 해요. 왜냐, 계속 낮으로 있어야 되거든요. 아님 밤이 됐던 몬스터들이 나오지 않게 평화로움으로 하는 것도 좋아요.
나무 괴물이 있습니다.
이 맵을 즐기시려면 뭐 그렇게 해야죠.
이게 묶어놓는 거예요.
마스터 아님 마스터 없으면 평화로움으로 해야죠. 이거는 뭐 쉬움으로 하거나 보통으로 하거나 어려움으로 하면 절대 안 돼요.
묶어놓으면 봐봐요.
어쨌든
쉬움을 강추합니다.
아니 평화로움으로 해야 돼요. 프로그레스님의 말은 들으면 안 돼요.
니 들어야 돼요. 묶어놓는 기술이 있어요, 얘가.
네, 집 만들기가 쉬운 게 아니잖아요. 블록도 많이 설치해야 되지, 뭐 시간도 오래 걸리지. 근데 집 만들기 고수자는 뭐 그런 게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뭐해, 연소예요? 연소도 보시다시피 별명이고요. 네, 어쨌든 제 TV는 많이 사랑해주세요.
프로그레스 TV도요.
프로그레스님 TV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자,
언니 뭐해?
네. 텔레비라고는 많이
언니 뭐해?
몸도 써요.
방송 찍고 있잖아.
얘는
게임 방송 찍고 있잖아.
안전 찍고 있다?
넘버 5에서
어?
안전 찍고 있다?
0입니다.
방송! 이거 나중에 유튜브에 올릴 거야.
총스요.
응.
그래서
그리고 저보다 동영상이 더 많은
언니, 이건 나 못하니까,
이거 대박이 누나별.
이거 대박인 은하별 TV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나 태우 바꿔줘. 나 못하니까 너 태우로 바꿔줘.
알았어. 은하별은 이거 대박인 은하별이라고 치면 뭐 나올 거예요.
그리고 특히 다이아
그러면
TV도 없어?
미니게임이
다이아 미니게임이 재밌거든요.
제일 재밌어요. 참 재밌어요.
거기서 제가 2등이고 역시
뭐라고요?
아, 그거 말해주시면 재미가 없죠.
일단 제가 2등이고요.
그것만 말해드릴게요. 자,
1등은 공개하면 재미없으니까 1등은 보세요.
꼴등도요.
그리고 꼴등도 재미없잖아요. 말하면. 그래서 안 공개해요. 저만 공개했어요. 저는 2등이에요.
다이아 미니게임이 제일 재밌으니까.
그거 보시고, 그리고 은하별 그것도 있습니다. 은하별이 히로빈과 엔더 드래곤을 잡았어요.
맞아요. 그리고 자연동굴에 가서 야생 에메랄드 발견한 적도 있거든요.
은하별은 좋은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제 동굴 탐험도 보시면 에메랄드 원석을 3개나 발견했거든요.
그거 사깁니다.
사기 아니거든.
자, 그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띵띵띵.
네. 나중에는 이 안에 인테리어 같은 것도 해야 하잖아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무 잡았어요. 자,
자, 그러면 이건 지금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아니고요. 아직 본격적으로는 안 시작했어요.
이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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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너는
괜찮아.
잡았어요.
저 계속 기침하죠? 감기가 들어서 그래요. 아, 저는 평화로움이 아니니까요. 지금 보통이거든요.
잠깐만, 언니.
그래, 보통으로 하면 낮 같은 걸로 바꿔야 되거든요.